사방으로 펼쳐진 진 광야의 대형. 명령 진을 편성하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셨다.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 진영의 군기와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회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회막이 중심이었다. 하나님의 임재가 중앙에 있고 백성들은 그 주위를 둘러싸야 했다. 사방으로. 동쪽, 남쪽, 서쪽, 북쪽. 각 방향마다 세 지파씩 배치되어 회막을 수호할 것이었다. 동방 해돋는 곳에 선봉대. 유다 진영 제일대. 동방 해돋는 쪽. 가장 먼저 해를 맞이하는 자리에 유다의 군기가 펄럭였다. 지휘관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 병력 칠만 사천육백 명. 그 곁에 잇사갈 지파가 섰다. 지휘관 수알의 아들 느다넬. 병력 오만 사천사백 명. 그리고 스불론 지파. 지휘관 헬론의 아들 엘리압. 병력 오만 칠천사백 명. 유다 진영의 총병력 십팔만 육천사백 명. 가장 강력한 전력이었다. 그들은 제일대로 행진할 것이었다. 선봉에 서서 길을 여는 자들. 해가 뜨는 곳을 향해 먼저 나아갈 자들.